내일 졸사 찍어야 되는데 벌써 열두 시 반이야. 머리부터 발끝까지 관리해볼게. 최대한 빨리 준비하고 자러 갈게. 노블루라서 속눈썹 떼줄게. 이벤아이. 다이어트 실패했는데 내일 졸업사진 잘 찍을 수 있겠지? 클렌징 밤. 하필이면 졸업사진 찍을 때 그날이랑 겹쳐서 이게 났어. 아이패치 이거 붙여놓고 내일 부으면 안 되니까 관리해줄게. 치아 미백 붙여줄게. 머리 해주고. 오랜만에 기름샘 짜줄게. 이거 진짜 중요해. 인공눈물. 이게 은근 중요한데 눈썹 잔털 뽑아줄 거야. 기능성 없이 보습 관리만. 마스크팩. 너무 시원해. 빈 공간에 크림 발라줄게. 이제 바디크림 바를게. 이제 자러 가볼게. 안녕.